옹기 등잔. 이것도 조선시대 거다 그랬지?
뭐 조선시대 아니더라도 일정 때 거는 되지.
옹기, 일종 때 옹기 등잔. 옹기 이제 밑에 기름을 넣고, 기름을 넣고, 기름도 딸게 돼 있고, 옹기로 만든
여기다가 등잔 잔을 기름잔을 넣고 얹어야지.
등잔. 아, 그리고 아따 기름 진짜 오래 쓰겠는데 기름통도 솔직히 커가지고 옹기 등잔, 옹기를 이런 걸 만들었구만.
잔에가 기름이 다 떨어졌을 때는 그 밑에 거기 기름 그놈으로 다시 따라서 보충을 해갖고 써야지.
요거. 아, 원래 기름 들어갖고 보충하고. 그러면 위에다가 등잔을 놓고 불 켜고, 아, 등잔을 올려가지고 위에다 불 켜고, 예, 잔을 열고, 그가 기름이 다 떨어지면은 그걸 드러내갖고 안에 들어있는, 아, 요리, 예,
여기다가 또 옹기로 된 잔이 있어요. 이렇게 동그라맣게 이렇게. 여기 다시 부숴. 여기 얘가 기름 들어있는데 이놈을 넣고 다시 잔에다가 넣고 부숴야지.
아, 그런 등잔이구나. 그러니까 하나의 기름통도 되고, 예. 어, 등잔을 옹기 등, 홀로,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올리지. 이런 식으로 잔을.
아, 그렇게 하고 불 켜놓고, 이 마지막에 있어.
그리고 심지를 놓고 했는데 이렇게 이제 이제 켜.
그거 용도.
요거에 기름이 떨어졌을 때 요놈으로 따라서 이렇게 붓고 기름을 채워서 붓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올려서.
떨어졌을 때, 붓고, 음, 음.
등잔이라는 거는 높이가 기본적으로 있어야 되기 때문에 너무 여기 이게 중간 이렇게 기대면 올라가야 된다 이게.
야, 앞에 있어야 된 게. 아, 그냥, 예, 그거구나. 나보다 아무리 이해를 못 해갖고 그러는데, 기름 넣어놨다가 기름 따고, 요게 이제 구멍이 안 뚫렸으면은 기름이 안 나오니까 공기가 서로 통해야 되거든.
그래서 옹기 등잔이지 이게. 그래서 옹기 등잔이에요.
그런 식으로 해갖고. 아, 또 이것도 귀여운 거, 여기도 또 무늬도 이렇게 해놨네. 이렇게 해갖고.
요거는 1단 형태지. 2단 형태 등잔은 여기서 또 여기가 이렇게 나와요.
아, 하나 더 있어?
여기 또 하나 더 있어. 2단짜리. 등잔 2단짜리.
음,
요거는 1단짜리.
1단짜리. 옹기. 이렇게 옹기 등잔도 되고, 옹기 등잔,
옹기 등잔이에요, 요게. 등잔이라고 그런다니까. 그냥 옹기 등잔이라고 그래, 이걸.
등잔. 아, 등 잘 만들었다. 이 자체만 해도 구경이 돼.
요거 옛날에는 150, 200. 하나에 200짜리예요, 이게.
완벽하게 접됐구만.
예. 예. 비싼 거예요.
귀여워, 지금은.
예, 기하고 비싼 거예요. 등잔은 비싸, 원래.
귀여워, 비싼 거. 참 좋다.
빠지기도 잘 만들어, 잘 만들어.
쪽 빠져갖고.
기름 붓기 좋고. 여기도 또 구멍 뚫려 있고. <laughs> 양쪽에 뚫려 있어야 되거든. 그래야지 바람이 통해야지 기름도 빠져지고.
잘못하면은 장종지다 그래. 옹기 장종지. 장종지 5만원짜리다 얘기를 할 수가 있어. 잘못하면. 이해를 못하면은.
그렇지. 이해를 못하면.
꼭 장종지기 같이 생겼잖아. 요만한 장종지는 요만히 나잖아요. 조그마하니.
근데 호롱을 높이 올리기 위해서 이렇게 대롱을 쭉 뺐어.
그래. 장종지는 요거이 장종지지.
우리나라 이렇게 아이디어가 좋단게.
여기가 해봐봐.
우리나라 참 이렇게 아이디어가 좋아. 기름도 딸 수 있게 그렇다 만들어.
옹기 장단지는 이렇게 생겼지. 옹기 장단지는 이렇게 생겼지. 비슷하게 생겼지. 잘못하면.
아, 이거 이제 장부서 쓰는 거.
요거 장단지야.
여기 장단지.
그래. 근데 이제 여기 요렇게 해갖고 요걸 형태를 요렇게 하면은 차이가 있잖아요.
그렇지, 차이가 있지.
요 구멍이 요렇게 크고 높고. 요거도고는 전혀 틀리는.
장단지는 장만 부수면 되게 여기 목이 쫙 좁고, 이것은 이제 그 높이도 이렇게 등잔이니까 이렇게 높아야 돼.
그래. 장만 무슨 거 다 등잔이야, 등잔.
좀 바닥에 있는 것보다. 이것은 간장,
간장병.
간장병, 이것은 불 켜는 등잔, 기름도 넣고.
등잔.
오케이, 됐어.